번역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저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저는 그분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분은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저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간밤에도 편히 쉬게 해주시고 새벽에 기도하는 자리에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저희들 마음 중심으로 주님을 경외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50장입니다. 찬송가 350장입니다. 우리들이 싸울 것은 혈기 아니요, 우리들이 싸울 것은 육체 아니요, 마귀 권세 맞서 싸워 깨쳐버리고 죽을 영혼 살릴 것일세. 한 마음으로 힘써 나가세, 한 마음으로 힘써 싸우세. 악한 마귀 군사들과 힘써 싸워서 승전고를 울리기까지. 우리들이 힘과 보세가 아니요, 우리들이 가진 검은 강철 아니요, 하나님께 받아 가진 평화의 복은 거룩하신 말씀이로다.
한 마음으로 힘써 나가세. 한 마음으로 힘써 싸우세. 악한 마귀 군사들과 힘써 싸워서 승전고를 울리기까지. 악한 마귀 제 아무리 강할지라도 우리들의 대장 예수 앞서가시니 주저 말고 용감하게 힘써 싸우세. 최후 승리 얻을 때까지 한 마음으로 힘써 나가세. 한 마음으로 힘써 싸우세. 악한 마귀 군사들과 힘써 싸워서 승전고를 울리기까지. 죄악 중에 빠진 사람 죄를 뉘우쳐 십자가에 달린 예수 믿기만 하면 위태한 데 빠진 영혼 구원 얻어서 천국 백성 될 것임일세. 한 마음으로 힘써 나가세. 한 마음으로 힘써 싸우세. 악한 마귀 군사들과 힘써 싸워서 승전고를 울리기까지. 오늘 말씀은 민수기 26장 52절부터 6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민수기 26장 52절부터 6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 명수대로 땅을 나누어 주어 기업을 삼게 하라. 수가 많은 자에게는 기업을 많이 줄 것이요 수가 적은 자에게는 기업을 적게 줄 것이니 그들이 계수된 수대로 각기 기업을 주되 오직 그 땅을 제비 뽑아 나누어 그들의 조상 지파의 이름을 따라 얻게 할지니라. 그 다소를 막론하고 그들의 기업을 제비 뽑아 나눌지니라. 레위인으로 계수된 자들의 종족은 이러하니 게르손에게서 난 게르손 종족과 고핫에게서 난 고핫 종족과 므라리에게서 난 므라리 종족이며 레위 종족들은 이러하니 립니 종족과 헤브론 종족과 말리 종족과 무시 종족과 고라 종족이라. 고핫은 아므람을 낳았으며 아므람의 처의 이름은 요게벳이니 레위의 딸이요 애굽에게서 레위에게 난 자라. 그가 아므람에게서 아론과 모세와 그의 누이 미리암을 낳았고 아론에게서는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이 났더니 나답과 아비후는 다른 불을 여호와 앞에 드리다가 죽었더라. 1개월 이상으로 계수된 레위인의 모든 남자는 23,000명이었더라. 그들은 이스라엘 자손 중 계수에 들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그들에게 준 기업이 없었음이었더라. 이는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이 계수한 자라. 그들이 여리고 맞은편 요단가 모압 평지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계수한 중에는 모세와 제사장 아론이 시내 광야에서 계수한 이스라엘 자손은 한 사람도 들지 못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대하여 말씀하시기를 그들이 반드시 광야에서 죽으리라 하셨습니다. 이러므로 여분네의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 외에는 한 사람도 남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지금 민수기에서 이제 2차 인구 조사를 했습니다. 그 내용이 26장에 어느 자손은 누구누구, 그래서 그것은 몇 명이다. 12지파별로 정리가 다 됐습니다. 그러니까 민수기라는 이름, 민수기라는 책에서 제일 처음 있는, 그러니까 민수기의 제목이 원래 히브리어 성경에서는 광야에서입니다. 광야에서. 이스라엘 자손들이 출애굽하고 나서 광야에서 어떤 생활을 했는가, 그게 광야에서라는 책의 내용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이제 이후에 성경으로 편집을 하는 과정에서 이제 사람의 수를 세었다. 시작할 때, 광야 시작할 때의 수를 세었고, 마지막에 광야에서 마지막 가나안 들어가기 직전에 수를 세었다. 그래서 민수기라고 지었지요. 그렇게 민수기 사람의 수를 센 이유는 무엇이냐? 바로 약속의 땅을 그 기업대로 나누기 위함입니다. 지파별로 나누기 위함인데 그 원칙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이 명수대로 땅을 나눠주라. 수가 많은 기업, 수가 많은 가족에게는 많은 땅을 줄 것이고, 당연한 얘기죠.
그 종족의 수가 많으면 많은 땅을 주는데, 그러면 그 종족별로는 어떻게 나눌 것이냐? 두 번째 원칙은 55절에 있는 제비 뽑아 나누어, 제비 뽑아 나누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 땅 중에 어떤 땅은 뭐 살고 싶은 땅일 것이고, 어떤 땅은 뭐 이렇게 기분 나쁠 땅일 것이고, 막 그런 거 있어서 서로 자기 욕심으로 그걸 차지하겠다 설치지 못하도록 오직 땅을 제비 뽑아 나누랍니다. 그런데 그 제비 뽑는다는 것은 성경에서 구약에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계속 쓰여왔던 방법입니다. 사람이 제비는 뽑으나 결정은 하나님이 하신다는 그 믿음 아래서 하나님께서 나누어 주시는 기업을 받겠다라는 그런 의미죠. 제비 뽑아 나누고 그 다음에 그 가운데서 가족별로는 수가 많은 자에게 많은 기업을 줄 것이다. 그 두 가지 원칙으로 나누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기업을 나누어 주지 않은 지파가 있으니 그 지파는 레위 지파입니다. 레위 지파는 원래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그 제사의 제물로 먹고 살게 되어 있기 때문에 그들에게 땅을 따로 나누어 주지는 않았습니다. 레위 지파는 하나님의 그 기업이 되었다. 그러면 이스라엘 자손들이 하나님을 잘 섬기면 레위 지파도 같이 잘 먹고 살 것이지만, 하나님을 잘 안 섬기면, 제사 드리러 안 오고 율법을 어기고 이렇게 된다면 레위인들은 이제 점점 뿔뿔이 흩어지고 굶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레위인들, 하나님의 제사장 된 지파는 뭘 해야 되느냐? 안 굶고 굶어 죽기 싫으면 하나님을 열심히 섬기도록 백성들을 잘 가르치고 제사장의 직분을 더 충실히 행하고, 제사장의 직분이라는 것이 하나님과 사람을 연결하고 하나님 앞에 사람들이 설 수 있도록 속죄할 수 있는 행위를 열심히 가르치고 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교훈과 속죄에 전심을 다해서 백성들을 가르쳐서 이 백성들이 하나님을 잘 섬기게 되면 백성들도 잘 되고 레위인들도 굶지 않고, 그러니까 레위인들은 목숨 걸고 이 제사장 직분을 행해야 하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제사장 나라로 삼으신 이스라엘 자손들, 그 가운데 레위인을 보여주셨으니, 그러면 열방 가운데서는 이 제사장 나라로 택한 이스라엘이 제사장 역할을 해서 온 이방 나라들 땅끝까지 이르러 또 하나님께서 이 주변 이방 나라들에게 대하여 이스라엘을 제사장 나라 삼으셨으니 이스라엘이 그 역할을 해서 이방 나라들에게 덕을 세우고 하나님의 주권을 선포하고 이렇게 할 때에 이스라엘이 잘 될 수 있다라는 것을 기억했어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후의 역사를 보게 될 때에 이스라엘 자손들이 하나님을 떠나고 배신하고 많이 하니까 레위인들이 굶고 굶으니까 결국 자기 살 길을 찾아 각자 떠나다가 문제가 생기기도 하고, 또 그와 똑같은 형태로 이방 나라들에게 제사장 나라의 역할을 해야 될 이스라엘이 그 역할을 제대로 못하니까 결국은 이스라엘이 다 망해서 쪼개지고 뿔뿔이 흩어지게 되고 그런 것이죠. 근데 신약 시대인 지금을 살고 있는 우리가 하나님께서 왕의 제사장으로 삼아 주셨다라고 했는데, 예수님을 믿는 자들은 모두 다 하나님 앞에 제사장으로서의 역할을 해야 되는데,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또 다른 안 믿는 사람들에게 복음이 전해지고 그들이 교훈을 받아서 죄를 용서받고 하나님께로 나오도록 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런 제사장 백성의 역할을 제대로 하지 아니한다면 결국은 레위인 모양새가 되고 이스라엘 모양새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레위 종족들에게는 따로 지파가 주어지지 않았는데, 레위 지파는 보니까 게르손, 고핫, 므라리, 그리고 그 가운데 모세가 있었고 아론이 있었고 또 미리암이 있었고, 아론에게서는 특히나 대제사장인 초대 대제사장 아론에게서는 아들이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 이렇게 있었는데, 나답과 아비후는 다른 불을 여호와 앞에 드리다가 죽었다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제사하는 성막의 제도를 다 가르쳐 주셨고, 그래서 처음 제사를 드릴 때에 그 제단에 하늘에서 내려온 불이 제물을 살랐습니다. 온 백성들이 다 엎드렸죠. 모세가 그래서 그 제단에 있는 그 불을 성막 안에 있는 향단에 피우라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그런데 나답과 아비후는 그 제단에서 불을 가지고 간 것이 아니라 다른 불을 들이다가 여호와 앞에서 불이 나와서 그 자리에서 죽어버립니다. 제사장으로 세움 받고 나서 그렇게 얼마 되지 않았는데 바로 그렇게 하나님의 법을 어기다가 사망사고가 일어난 거죠. 제사장이면 다른 백성들이 보고 배우기 때문에 그 책임이 더 큽니다. 우리가 안 믿는 사람 앞에서 하나님의 제사장 된 백성으로 행동해야 되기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그 책임이 더 크다고 볼 수 있죠. 나답과 아비후는 그렇게 다른 불을 여호와 앞에 드리다가 죽었습니다. 근데 그 다음에 바로 어떤 말씀이 있었느냐 하면, 너희는 성막에 들어갈 때 술 취하지 말아서 죽음을 면하라라는 말씀이 있었습니다. 그런 것으로 보건대 나답과 아비후가 멀쩡한 정신으로 다른 불을 드린 게 아니라 아마도 한잔하지 않았을까 이렇게 추정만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제사장으로서의 그 직무를 못하게 되고 그 자리에서 죽었지요. 1개월 이상으로 계수된 레위인의 모든 남자는 23,000명이라. 이건 결코 이 이스라엘 자손들 중에 적은 수가 아닙니다. 꽤 많은 숫자에 들어갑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기업이 없다. 땅을 따로 분배받지 않았습니다. 물론 이제 거주할 땅은 받았죠. 그리고 양들을 기를 목초지는 분배받았습니다마는 경작할 땅은 분배받지 않았습니다. 레위인에게는 하나님께서 그 기업이 되시기 때문에 64절에 보면 모세와 제사장 아론이 시내 광야에서 계수한 이스라엘 자손은 한 사람도 들지 못하였으니, 시내 광야에서 출애굽하고 나서 한 달 만에 시내 산에 내려와서 시내 광야에서 첫 번째 계수할 때 계수되었던 이스라엘 자손들, 출애굽 1세대는 이제 다 광야에서 죽었습니다. 한 사람도 세지 않았다. 다만 둘이가 빠졌는데 갈렙과 여호수아, 정탐하고 나서 이 땅은 하나님께서 주신 땅이다. 우리가 들어가자. 그들은 우리 밥이라고 하나님의 뜻을 온전하게 따르려 했던 이 두 사람은 여기에 아직 살아남아서 약속의 땅을 밟게 됩니다. 하나님의 뜻을 지키려고 하는 자, 세상 풍조가 아무리 다 악해진다 하더라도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만을 섬기겠다는 신앙 고백을 하는 사람에게는 이렇게 남은 자로서 언약을 끝까지 볼 수 있는 복을 주시는 것이죠. 우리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이 세상 가운데서 지금 예수님의 재림이 한 발 한 발 늦어질수록 세상은 자꾸만 더 악해지고 우리는 자꾸만 세상 물결 속에 떠내려 가려고 하는 그런 위기를 맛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변치 않는 말씀으로 우리의 삶의 기준을 잡고 그것으로 흔들리지 않는다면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와 갈렙처럼 우리들 가운데서 분명히 하나님의 언약을 이루어 주실 것이고, 그러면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은 무엇을 해야 되느냐? 하나님의 왕의 제사장으로서의 역할을 온 이방, 즉 안 믿는 사람들에게 감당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그 가운데서 이렇게 흔들리지 않고 믿음을 그대로 붙들고 하나님께 칭찬받을 그날까지 이 레위인의 사명, 제사장의 사명, 우리는 왕의 제사장이다. 이런 사명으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주님 앞에 왕의 제사장이요 택하신 백성됨을 잊지 말고 우리의 기업은 오직 하나님이신 줄 알며 세상 끝날까지 주님의 주신 직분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